안압과 스마트폰의 관계. 어, 녹내장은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 안압이 올라가거나 시신경 쪽에 혈류순환이 안 되는 것이 큰 원인이 됩니다. 근데 안압이 오르게 하는 행동, 고개를 숙이는 겁니다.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을 이렇게 오래 보는 거. 그래 이렇게 핸드폰 보기는 힘듭니다. 고개를 숙이게 되면 어, 압력이 올라가게 되고 머리로도 혈액순환이 안 되고 눈으로도 혈액순환이 안 되고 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또 우리가 짠 음식을 먹게 되면 혈압만 오르는 게 아니라 안방수 배출에 장애가 오면서 안압도 오를 수 있고, 카페인이 많은 음식, 항상 이제 그 컴퓨터를 다루는 업종에 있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업종에 있다, 있는 분들은 커피, 모닝 커피를 자주 먹고 또 순간순간 커피를 자주 먹는, 하루 동안 커피를 자주 먹는데 카페인이 안압이 높은 경우에는 카페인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카페인이 들어간 홍차, 녹차, 커피는 음, 안압이 높은 경우 피하고, 또 작고 맵고 자극적인 음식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도 오르고 안압도 오를 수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일대일 호흡법으로 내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눈사랑한의원은 기쁨과 비에너지로 세상을 비춥니다.